Hello, welcome to my channel. 안녕하세요. 미국 간호사가 되는 법 니큐인큐쌤입니다. 작년에 한국에서 사이판으로 넘어와서 현재 이제 사이판 현지병원에서 니큐 간호사로 일하고 있어요. 음, 지금까지 좀 잘 따라오셨나요? 오늘은 이력서 뿌리기. 오늘은 이력서를 한번 다 통달해보죠. 제가 뿌렸던 이력서를 가지고 이를 토대로 항목들도 살펴보고 예시도 좀 보여드릴게요. 미국 간호사가 되는 법. 자, 이 슬라이드는 정말 많이 봤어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까지 쭉 살펴보고 이번엔, 이번에도 이제 네 번째 스폰서 가는 건데, 지금 이 이력서 뿌리는 거랑 보는 거는 여러분이 이제 몇 번 다 말하긴 했지만 현재 일하고 있고 영어 각이 나오거나 영어랑 경력이 같이 준비되어 있는 분들만 이제 저랑 같이 이력서 이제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이력서를 토대로 이제 여러분이 원하는 거에 맞춰서 제가 좀 조언을 몇 개 드렸죠. 영어 성적 여부랑 그 다음에 돈 원하냐 아니면 미국 일찍 가고 싶냐에 따라서 이제 몇 가지 조언을 드렸거든요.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이제 이력서를 다 보내시면 되는 거예요. 한번 들어가 보죠. 영어 이력서 정복해보죠. 저랑 오늘 이 다섯 개 하고 나시면 음, 여러분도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우선은 첫 번째 자유 형식으로 작성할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바로 토대가 될 거예요. 저도 자유 형식으로 먼저 작성을 하고 그거를 뭐 뿌리거나 아니면 그거에 맞춰서 이제 에이전시들이 원하는 폼으로 이제 다시 바꿔서 보내거나 약간 이런 식으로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지금 메인이 될 거고, 이제 홈페이지 지원하는 방법, 그다음에 원하는 폼으로 작성, 이것도 제가 이제 맞닥뜨렸던 예시 같은 걸로 보여드릴 거고, 이메일도 마찬가지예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커버 레터를 원하는 것도 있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한 번 더 얘기를 해볼게요. 그럼 let's go! 첫 번째 시간이에요. 자유 형식의 영어 이력서에는 총 열 가지 항목이 있어요. 저랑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 거예요. 제 거 예시도 드려드릴 거고요. 쭉 봐보시면 한국이랑 좀 많이 다르죠. 한국에는 성장 배경, 뭐 자기소개, 병원 관, 병원의 이념과 관련된 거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저도 기억이 나요. 막 병원 홈페이지 들어가서 막 병원의 간호상 막 이런 거 막 찾아보고 그거에 막 맞춰서 쓰려고 막 자기소개서를 엄청 열심히 썼던 기억이 나는데 미국은 아니에요. 그냥 진짜 실무 위주의 resume예요. 너의 경력은 어떻게 돼? 솔직히 생, 성장 배경이 간호사 데려다가 일 가르치고 일 시키는데 어떤 영향이 있는지 모르겠어요. 어, 아무튼 이제 요 열 가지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.
자, 첫 번째 개인정보예요. 지금 이력서 에이포의 맨 첫 번째 장 하고 있는 거예요. 첫 번째 부분. 거기에는 여러분의 이름을 써야겠죠. 그래서 이름과 RN BSN 이렇게 사- 차례대로 써주시고요. 여기에서 알아야 될 게 이름은 여권 그대로 쓰셔야 돼요. 근데 만약에 이름이 제 이름이 다솔인데 이 DASOL 이렇게 붙어 있으면 되는데 DA 띄고 에스오엘로 이제 여권이 되어 있으면 여권을 재발행하시면서 더 붙여주실 수 있거든요. 꼭 붙여주세요. 왜냐면 이게 나중에 여러분이 resume부터 시작해가지고 모든 뭐 employment certificate, 뭐 contract, 뭐 나중에 핸드폰 뭐 이런 거 다 이런 이름으로 될 텐데 이게 띄어 있으면 매번 이게 middle name인지 헷갈리는 사람들도 있고요. 그리고 제 변호사가 그러는데 영주권 할 때 이거 middle name이냐고 막 되게 물어보더라고요. 중요하다고. 그래서 꼭 아예 여권을 바꾸세요. 왜냐면 여권이 기준이기 때문이에요. 그리고 그 다음은 전화번호 적으셔야 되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미국령에 있어가지고 육칠공으로 시작했어요. 여기 지역번호가 육칠공이거든요. 한국은 팔이니까 여기는 여기에다 팔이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번호가 중요한 게 생각보다 전화가 많이 와요. 어, 폰 인터뷰 되게 많이 해요. 생각보다 전화가 와가지고. 그래서 저도 새벽에 깨가지고 막 받았었거든요. 그리고 이메일은 되도록이면 지메일이 낫습니다. 네이버로 하지 마세요. <laughs> 미국인들 네이버 뭔지 몰라요. 그래가지고 지메일로 하시는 편이 좋고요. 음, 기왕이면 좀 기억날 만한? 막 어렵지 않은? 그 약간 영어로도 말이 되는 이런 아이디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중요한 거는 또 세팅을 영어로 해주세요. 여기 보면 제가 디엠, 제 이니셜이 나와 있죠. 제가 이걸 세팅을 한국어로 쓰게 되면 문다솔이 나오고 뭐 영어로 바꾸게 되면 디엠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전에 병원 관계자들이 제 한국 이름 보고 이거 뭐냐고 하면서 모르겠다고 해가지고 바꿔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영어로 바꾼 기억이 나요. 그래서 아예 그냥 이 메일 주고 받을 때부터 영어 세팅으로 바꿔주셨으면 더 이제 그 에이치알 하는 사람들이라든지 recruiter들이 보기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는 이름 밑에는 profile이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보면 <laughs> 경험 많고 책임 있는 간호사가 뭐 음, 풀타임 포지션을 찾고 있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좀 나와 있죠. 약간 <laughs> 이게 약간 도입부, 소개글 이런 말이에요. 그래서 보면 나머지는 좀 괜찮아가지고 여기 neo, neonatal intensive care unit 이것만 좀 부서로 이름으로 좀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뭐 말 되잖아요. A responsible and experienced med-surg nurse seeking for a full-time position in the hospital. 이런 말 되잖아요. 어, 이렇게 해주시면 이건 간단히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 세 번째는 summary예요. Summary는 이제 스스로의 강점이랑 그 다음에 내가 어떤 간호를 펼칠 수 있는지를 좀 간단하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저도 보면 personality에 대한 내용도 있어요. 그리고 여러분도 이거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provide total care. 그래서 저 뭐 hygiene, feeding, 뭐 respiratory care, 뭐 development care, family care 뭐 이런 거 다 한다. 그래서 이제 자기 부서의 실정에 맞게 조금 더 이제 요약하셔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네, 네 번째는 work experience. 음, 요거예요. 그래서 저는 두 곳밖에 없어가지고 두 곳만 적었거든요. 그래서 예시를 좀 들어드리면 여러분은 이 내용을 넣으셔야 돼요. 보면 병원 이름 여기 있어요. Commonwealth Healthcare Corporation, 병원 주소 Saipan NP USA, 전체 병원상 병원 아, 전체 병원 병상수 팔십육 bed, 그 다음에 staff nurse, 우린 다 staff nurse니까 staff nurse 써주시고 거기다가 이제 unit level, like 엔아이씨유는 레벨 like two, three, four 이런 식으로 있거든요. 중증도에 따라서. 그래서 여기는 이, 삼다. 그 다음에 bed capacity like six. 그 다음에 환자 ratio는 일 대일에서 일 대이 이렇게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일한 기간까지 해서 깔끔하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섯 번째는 nursing skill. 중요하죠? 음, 이 부분이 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간호사로서 제공할 수 있는 능력 같은 거, 그것들을 나열하면 될 것 같아요. 간결하지만 많이 많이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태연 간호, 수혈 간호, 모유 수유, 뭐 중심정맥관 관리, 뭐 이런 것 등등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많이 적었어요. 어필을 하기 위해서. 그래서 뭐 제가 드릴 수 있는 거는 NICU 예시밖에 없어서 모두 다 니큐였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그대로 갖다 쓰기. 어, 여섯 번째는 cases. 음, 이거는 진짜 생각보다 면접에서 되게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에요. 거의 한 번씩은 다 물어본 것 같아요, 하게 되면. 그래서 내가 보았던 환자들의 진단명 같은 거, 뭐 어떤 케이스들인지를 서술하시면 되거든요. 음, 그래서 이게 솔직히 여러분도 딱 이제 케이스 정도만 봐도, 아, 내가 이런 이런 케이스 봤어. 이러면, 아, 솔직히 다 알만하죠. 아, 이 정도 세팅에서 이 정도로 중증도로 했구나 정도. 음, 그래서 그런 거 파악하기 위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제가 봤던 케이스들을 이제 열심히 적어봤어요. 음. 이 부분은 중요하니까 꼭 신경 써서 적어주세요. 그리고 이 부분 잘 적어야지 나중에 면접 때도 얘기할 수 있어요. 나는 이런 이런 환자를 보고 있다. 이런 환자를 봤었다. 라고.
일곱 번째 equipment예요. 그래서 솔직히 한국에서 쓰는 장비들이 무조건 다 미국에서 쓰지 않아요. 음, 그래서 이 부분은 막 그렇게 막 중요하다고는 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적고 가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저도 이 부분에 있어서 적고 갔더니 매니저가 물어보긴 했었거든요. 그래서 "아, 너 이런 이런 장비 썼구나. 우리는 OmniBed 같은 경우에는 어, 이런 모델이 뭐 쓰고 있고 그 다음에 뭐 isolette 뭐 어, 뭐 워머기는 들어봤니? 우리는 워머, 워머기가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요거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 나눴던 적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쓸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자체가 너 이제 내가 경력이 좀 있고 너가 나를 트레이닝 그거에 대해서 할 필요가 많이 없어라는 걸 어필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한번 이렇게 좀 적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Almost, almost. 이번엔 여덟 번째 education이에요. 이 부분은 여러분이 나온 대학, 대학교, nursing school 이거에 대해서 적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학교 이름, 위치, 석사, 박사, 학사 이 중에 뭐 bachelor degree, 저는 아직 석사를 안 했어요. 그리고 기간까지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부분은 저도 그냥 막 그냥 적고 넘어갔거든요. 근데 신기하게 뭐 이번에 텍사스 병원 이제 텍사스 병원은 면접 볼 때 이제 거기 매니저가 물어보더라고요. "너 한국에서 BSN 했는데 이제 Franklin University 갔다 왔어? 뭐가 좋았어? 뭐 any difference?" <laughs> 이제 얘기해가지고 막 좀 긴장하긴 했는데 막 되게 대답을 열심히 했지. 응. 좋았어. 이것저것 배울 수 있어서 미국의 law도 정말 새롭더라. 막 이러면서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력서를 잘 작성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Education 부분. 아홉 번째, 아홉 번째. 음, 이번에는 license and certificate에 대해서 적어볼게요. 그래서 라이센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미국 라이센스 같은 거 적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어떤 라이, 어떤 주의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냐. 그래서 뭐 RN 라이센스 저는 뉴욕, 그다음 Northern Mariana, 텍사스 이렇게 적어놨고, 그다음 면허 유효기간. 이 유효기간이 은근 중요해서 이것도 적어놨어요. 그다음 면허번호는 it's up to you. 음, 저는 적어놨었어요. 그리고 걔 중에는 이제 NCLEX 제대로 패스했는지 물어보는 에이전시들도 있어가지고 에이, 음, NCLEX 패스한 것도 좀 적어놨어요. 음. 그리고 certificate는 솔직히 몇 개 없어가지고 저도 BSL, NRP, ACLS, PALS 이것만 적어놨거든요. 근데 이게 음, 여러분이 미국에 오시면 아시게 될 거예요. 여러분의 부서에서 진짜 certificate가 많답니다. 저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. 제가 니큐에서 오, 육 년 차? 이때 넘어왔는데 아니 그냥 NICU 오, 육 년 차다. 약간 이게 끝이었거든요. 근데 여기 오니까 뭐 니큐를 기준으로 NICU 기준으로 엔알피도 그렇고 stable, 그 다음에 PECP, 그 다음에 어, RNC 약간 이런 식으로 뭔가 되게 NICU 간호사들이 딸 수 있는 그런 certificate들이 있어요. 뭐 미국 어, 미국의 NICU 이 년 이상 일할 경우에는 뭐 알엔씨에 도전할 수 있다. 약간 이런 식으로. 그래서 그런 거를 뭐 공부하고 진짜 막 온라인으로 막, 막 뭐지? 그 시험 보고 아니면 현장 시험도 있어요. 그런 거 막 보고 나서 certificate를 따요. 그럼 그게 또 연봉 협상에 이제 어, 길이 되는 거죠. 일 달러라도 더 받는 거. 어. 그래서 아, 진짜 제가 미국에서 일하면서 좋은 것 중에 하나 이게 제 몸값을 높일 수도 있고 제가 이제 NICU 간호사로서 제 전문성으로 더 공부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게 더 전문적으로 이제 certificate를 받을 수 있다는 거. 음, 그 부분을 진짜 음, 제가 여기 와서 일하고 일하게 있는 거를 정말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자, 마지막 열 번째. 이제 vaccination record예요. 그래서 COVID 백신. 그래서 얘 제가 음, 이력서를 뿌릴 당시가 올해 이월, 삼월 정도였는데 이때 좀 필수였어요. 좀 되게 많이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추가를 했고요. 그리고 심지어 제가, 제가 다니고 있는 사이판 병원에서도 이제 무조건 들어올 때 필수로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옛날에 그 필수가 될 때 한 몇 년, 한 일 년 전인가? 그때 맞기 싫어가지고 본토로 돌아가신 의료진 분들도 있었다고. 그래서 저는 삼 차인데, 저는 삼 차라고 되어 있는데 이미 사 차까지 다 받았어요. 그리고 지금 오 차 맞는다고 하던데요. 자, 이렇게 열 가지 항목에 대해서 다 적어봤어요. 그래서 지금까지 보여드린 이제 자유 형식의 영어 이력서는 제 블로그의 댓글에 이메일 주시면 워드 파일로 보내드릴게요. 음, 제가 이력서 관련된 음, 걸로 한번 글을 하나 더 팔게요. 음, 음. 이게 여기선 유튜브에서는 어떻게 올리는지 모르겠네요. 올- 올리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어, 파일을 올릴 수 있는 게. 음. 아무튼 여기 연락 주세요. 그러면 제가 보내드릴게요. 이게 최대한 개인정보 좀 조- 지워서 보내드릴게요. 음. 자, 그러면 이제 지원을 해볼까요? 지원하는 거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. 음, it's not a big deal anymore. 왜냐면 음, 제가 저번 저번 시간 어, 사 다시 일 시간에 그 에이전시, 스폰서, 병원 이런 거 해가지고 다섯 가지 알려드렸죠? 그러면서 예시를 좀 들어드렸어요. 그 예시를 받은 예시를 그냥 구글에서 쳐주시면 돼요. 구글에 치시면 이렇게 홈페이지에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거기에서 보면 Register R N, like apply now 이런 거, 여기에서 보면 applicant 이런 거 다 적혀 있거든요. 요 클릭하시고 그다음 뭐 이메일 써라, 전화번호 써라, 뭐 너 엔클렉스 받냐 뭐 이런 거 질문 다 대답하시거나 뭐 아니면 resume 올려달라 그러면 아까 쓴 거 그 자유형식 resume 올려주시면 돼요. 그래서 그렇고 나면 답이 올 거예요, 메일로. 그리고 안 오다 안 온다 하더라도 그냥 좀 기다리셔야 됩니다.
자, 저 홈페이지에 이렇게 작성을 해서 보냈어요. 그러면 이렇게 메일이 옵니다. 뭐, 뭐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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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ternational Nursing Opportunity 이러면서 어 나는 누구누구야. 그래서 recruiter한테 메일이 왔어요. 그래서 어 너는 이걸 조금 더 보내야 될 것 같아. 이래가지고 대부분 정보를 더 요구를 하거나 이렇게 이력서를 다시 보내달라고 하거나 아니면 폰 인터뷰를 잡자는 내용들이 좀 많아요. 그래서 이번 이메일 내용 보시면 여기 첨부된 거 resume template에 맞춰서 다시 보내달라고 적혀있고 추가적인 질문에 대해서 응답해달라 이런 식으로 지금 답이 왔어요. 그래서 여러분은 그냥 첨부 파일 확인하시고 그거에 맞춰서 다시 resume 보내시면 돼요. 네 번째, 이메일로 contact하기. 그래서 보면 이제 어떤 홈페이지는 apply now 이런 거 없거든요. 그냥 뭐 이 recruiter한테 이메일로 보내 이런 게 있어요. 그러면 그때 이제 여, 여러분이 이제 resume랑 그다음에 요 글귀를 좀 써서 보내시면 돼요. 그래서 Hello, I'm looking for a reliable sponsor who can petition me for a green card. I have nearly six years of experience in N I C U as a bedside nurse. I'm wondering if your company can review my resume. I wanted to know about your company more. Please reply. Reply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resume 보내면 이렇게 Please send me your resume for the consideration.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또 오고 그래서 제가 다시 또 이제 뭐 아, I attach my resume. Please review. 뭐 이런 식으로 썼죠. 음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자, cover letter 작성. Cover letter는 보면 인사과 담당자한테 보내는 자기 홍보 같은 편지예요. 그러니까 하도 resume들이 많으니까 이 사람들이 resume를 다 읽기가 힘든 거예요. 그래서 cover letter라는 거를 이제 첨부해달라고 하거든요. 그러면 이 cover letter만 보고 이제 눈에 띄는 이런 이제 사람들을 이제 자기네들이 더 리뷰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최대한 눈에 띄게 간결하게 이게 좀 자기 강점만 살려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그래서 대충 저는 이렇게 써봐서 만약에 혹시 원하시면 이거를 조금 따서 좀 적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다음 시간에는 인터뷰를 봐볼 거예요, 저랑. 아니, 뭐, 저랑 인터뷰를 본다는 그런 사전적인 의미가 아니고, 그냥 제가 했던 질문 같은 거랑 이런 거 좀 공유를 할게요. 팁 같은 거. 왜냐면 여러분이 지금 저랑 한 이력서를 이제 뭐 에이전시든 병원이든 이렇게 되게 되면 연락이 올 거예요. 어, 너 인터뷰 볼래? 우리랑 pre interview 볼래? 폰 인터뷰 볼래? 스카이프 볼래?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저랑 준비해야겠죠? 음흠. 그럼 기대해 주시고요. 간호사들이 행복하길 바라고 아이들이 건강하길 바라는 니큐인큐였습니다. 바이바이. Let's work in the U S A. 응? We can do it. 잘해보죠. 그럼 다음 시간에 볼게요. 바이바이.